안녕하세요 여러분, 짐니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저희의 마지막 고등학교 삼 학년 하루입니다. 하루만 있으면 저희는 스무 살이 돼요.
Wow, amazing.
<laughs> 그래서 오늘 민지랑 미나랑 이따가 올 정인이까지 네 명이서 술 먹죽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술 먹죽하는 브이로그니까 다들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
이따가 졸릴까봐 커피 마시는 김미나.
그러니까 언니 따라하기.
아, 추워. 지금 라이브 하면서 숨을 이렇게 있고. 아, 추워. 여기 안 보여. 비에이치씨예요.
찍어, 찍어, 찍어.
이러고 나왔어. 너무 추워. 아, 추워.
라방 아예 하고 있어?
아니, 그냥 유튜브 찍고 있어. 짜란.
어.
아유, 맛있겠다.
Oh, good! I like it.
빨리빨리 보여줘, 보여줘.
Insert.
아유, my God.
I like it. 아! 이 탄산의 맛.
탄산의 맛이.
와. One good.
나 너무 설레.
One good. I like it.
아이고. 나도.
그게 언제야, 근데?
더울 때 아니야?
음.
여러분, 이제 십이월이 삼십 초도 안 남았어요. 어떡해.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사, 삼, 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얘들아,
많이 받으세요.
어떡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대박.
Happy New Year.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죠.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는 정인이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이따가 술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술집 가서 가는 길에 봐요. 안녕!
우와, 우리 어디 가지? <laughs> 왜 술집 가요? 아, 설레. 너무 설레. 어떡해. 술집으로 가봅시다. 지금 술집 가고 있는데 너무 무서워요. 뭔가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무서워요 지금. 일단 가볼게요. 짠. 나 떨려. 어떡해. 나 진짜 너무 떨려.
이제
어떡해.
이제 메인 거리.
와, 우리는 스무 살이다. 인사해 유명.
안녕하세요.
너 왜 반만 보여줘? 안녕. 잘 놀다 가.
너무 추워요.
뭐?
잔을 안 팔까? 잔 팔아달라고 <laughs> 하면 안 돼.
<laughs> 나 술 산다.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길. 어, 뭐야, 캔 예쁘다.
제주 맥주.
제주 맥주.
예.
하나만.
짜란.
햇반, 햇반 사발.
촛불 원이야.
강황. <laughs>
몰라, 김민지가 작다고.
나 이거 칫솔. 언니가 이거 두 개 추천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계산 계산 고.
계산, 계산.
어.
난 메로나 먹을래. 안 가줄게? 나 그냥
감사합니다.
야, 오늘 아이스크림 먹냐?
이야, 술 샀다. 술 샀다. 술, 술, 술.
여긴 피자다.
저희는 술을 사고 지금 가고 있어요.
피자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피자 맛있. 여기도 문 닫았네.
원래 밖에 나가서 술을 마실라 했는데 밖에 분위기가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냥 저희는 무서워서 이렇게 술을 사들고 왔어요.
짠.
짜란.
샌드위치 맛있네.
그래서
나 왜 두 개나.
그래서 지금 한 명은 저쪽에서 샌드위치 먹고 있고, 어, 안 나와.
나 안 나와? 나왔잖아!
샌드위치 먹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일단 술 저거 상을 좀 준비를 하고 다 시키도록 할게요.
야, 뿌리라고?
짠. 술 먹기 전 상쾌환, 아니야, 컨디션 환.
어, 깜짝이야. 씨, 불나겠다.
나도 나 원래 알약 하나씩 먹는 사람이야.
나는 튀기 있으면 못 먹는데 원래.
맛있어?
아, 맛없어.
호박죽이야.
맛있겠다, 야. 너무 커.
젠장.
짠. 정인아, 빨리 나랑 짠해줘.
응.
어때? 맛이 어때? 야.
짠.
달, 되게 달다.
그게 내,
응.
짠.
아, 말했다 내가.
민지가 타준.
꿀주야 그게.
민지가 타준 거.
뭐 탔어?
이 토닉워터 참이슬 카스.
토니워터 아예 딴 거 저거. 무슨 맛인지 몰래.
이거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로 다, 이거 탄산수 노란, 노란.
어?
괜찮네.
맛있다, 이거.
맛있어. 근데 깔라맛이보다 레몬이 훨씬 맛있어.
깔라맛이 안 먹어봤어.
아니, 상쾌환을 무슨 한 오 분째 먹고 있어.
아, 나 마저 먹고 올게. 물이 모자랄까?
짜잔. 한신포차. <laughs> 한신포차. 맥주 마신 정인이. 열두 시.
어. 와. 어. 오, 많이 못 찾네. 나 하나만.
어, 맛있는 냄새나.
미친놈. 미칠 거면 곱게 미쳐.
얼굴 너무 뜨거워.
구원 너가 외쳐.
이쪽으로 와줘. 우리의 스무 살을 위하여!
야야.
<laughs>
여러분, 박지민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이 와중에 영상 찍는 것 봐.
안 취했어.
아, 이렇게
야, 근데 진짜 여기만 빨개, 이렇게.
얘도 진짜 빨개.
한신포차. 아, 나 얼굴 빨개, 근데.
약간 핑크빛으로 올라오고 있어. 나도 근데 얼굴 되게 빨개지는
그치?
얼굴 뜨거워.
편이야.
<coughs>
너 멀쩡해 아직.
그래?
틀어야 돼. 그래야 따뜻한 물 나와.
어, 이제 다.
김민지 뭐 씻는 발 씻어?
정인아.
아니 손 씻어. 이 수도꼭지가 샤워기밖에 안 나와 얘.
정인아. 정인아. 안녕.
나오기
정신 차려, 박지민.
미나야.
귀찮아. 우리 배수관이 너무 낡아가지고.
미나야.
응, 너무 낡아.
미나야. 미나 안녕.
<coughs> 어, <coughs> 잡아서.
왜?
응.
술 대체 무슨 맛을 먹는 거야?
역시 맛없어.
아,
잔 비우면 말해.
나 비웠다. 보이게 따라줘, 여기다가.
사과맛.
어때? 됐죠?
사과맛 맥주.
이게 낫다.
응.
얼굴 왕.
<laughs> 옆에, 옆에 보여줘, 옆에. 아이폰 기본캠 아니야, 이거?
맞아.
기본캠인데 약간 조명 때문에 그런가? 이거 빛 때문에?
신남노. 응.
야, 이거 지연쌤이 보면 뭐라 할까? <laughs>
잠시 사랑해요. 야, 그거 들어서 보여줘. 두 잔째인 거.
이거 두 잔째. 그럼 다들 이거 이만큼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이만큼씩.
근데 홍대보다 건대가 맛있는 건 더 많은 것 같아.
이 코로 이거 넘어갔는데? <laughs> 아, 개매워.
응. 오뎅국 오뎅국.
아, 오뎅
One, two, one, two, three, four. 세 글자. 세 글자. 말하기. 미나부터 시작해. Let's go, let's go, let's go.
미나가
소주를.
먹는데.
광고가.
방구를 왜 계속해?
야, 진짜 아까부터 방귀 중독이야.
아, 그니까 방구가 나면 뭐하지?
방귀가 나와서.
나와서 나와서.
너
였는데.
나 방구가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진짜로.
아, 개웃겨.
괜찮아. 고맙다. 음, 그거 참치랑 샐러드 두 줄씩 산 거거든?
이게 뭐야?
막내야, 혹시 이거 스타벅스 컵 네 거니?
저는 밤을 새고 친구 집에서 나와서 지금 집을 가고 있어요. 이렇게 저의 스무 살 음주 로그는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술 먹지 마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도 짐짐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안녕.